유기현 코 제보합니다. 림보 땅에서 십 센티미터 가능하다는 설이 있음.
에이. 제 십 센티미터
오늘 여기서 코가
예.
이만큼인데?
유기현의 힘 보여주면 미치는 거야.
땅에서 십 센티미터면 한 이 정도,
그거 십 센티미터도 안 돼.
아니야, 이게 이십 센티미터야.
이 정도,
이게 이십 센티미터야.
이거 십 센티미터
이
한 뼘.
넘어요.
정도 되는
내
어, 그래.
건데.
몸통이 십 센티미터는 넘겠다.
한 요 정도 될 거야. 요 정도 십 센티미터면. 요 정도.
아, 근데 기현이 형 이거 림보 잘하더라고. 진짜 잘하더라고.
어, 림보를 잘하긴
잘하지.
그래도 십 센티미터면 좀 그렇지 않냐?
하더라.
어떻게 한번 보여드리면 돼요?
보여줘, 보여줘.
어, 보여줘. 아, 그러니까 일단 우리 맞는지 아닌지 아니면 아닌 거고.
음, 그래, 그래.
어, 어,
몸에 감고 있는 걸로 하면 되겠다.
그래, 이걸 옆에서 잡아주자.
옆에서 잡아주고 림보를 해봐.
그래 그래 우리가 옆에서 이거 림보를 점점 낮출까?
어, 해볼게.
어.
이렇게 해서 옆으로 우리가 옆으로 쓰자. 너 일로 와. 어, 대각. 그래. 어, 자, 이렇게. 좀 더 내려봐.
쫀쫀하게 할까? 쫀쫀하게? 어.
어, 좀 더 내려봐. 어.
이, 이거 쉬울 것 같은데 근데.
어.
그거
기현아 이거
실패. 자, 아니야. 십 센티미터는 힘들어.
자기야, 자기가 한번 보여줘.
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야, 똑같이.
아, 내가 사실 오늘 캠핑 오는데 좀 멋있어 보이려고 신발에 깔창을 깔았어.
어.
중심이 안 잡히네.
그럴 수 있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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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똑같아.
아니야, 봐봐. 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지? 똑같아.
어.
어. 에이.
에이, 나 올렸어 지금.
어.
뒤에 머리 조심하고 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원래 가까이서 보면 좀 그래.
그럼 어드밴티지에서 좀만 올릴까? 아, 알았어.
자기야, 자기야, 뒤에 돌 조심해라.
좀 조금만 올리자. 어. 음.
오.
오.
그 아까 누구였어? 이름 뭐였어?
유기현 중심.
유기현 중심. 어, 이주원 중심으로 바꿔주세요.
어, 나야.
어, 주원이에요.
어, 코어갑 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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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거 전구 안 뜨거워.
어, 이거 오히려 차가워.
어, 전구 안 뜨거워.
어.
진짜 이, 정말 일도 없어, 열이.